BMW 오 시리즈 G 삼십에다가 앞에 보시면 아이코닉 글로우 이쁘게 있는데 요거는 엘씨아이 버전 M스포츠 범퍼나 엠 파이브 디자인 범퍼 상관없이 현재 차량의 전면부 사진 첨부해주시면 호환 가능한 제품, 혹시 원하시는 그릴 디자인이 있다면 이렇게 두 줄도 있고 한 줄도 있으니까 그릴 디자인도 원하시는 게 있다면 사진 첨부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요거 작업 시간은 대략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보시면 되고, 검사 때는 잭을 뽑아서 전기를 뽑아서 불이 들어오지 않게끔 한 다음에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차량 M스포츠 디자인 범퍼에 하단에 프론트 립도 돼 있잖아요. 요 프론트 립도 별개로 작업 가능하니까 만약에 내가 M스포츠 디자인 범퍼를 갖고 있는데 요 립만 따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현재 차량 전면부 사진과 함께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차량에서 제일 많이 하시는 크리스탈 기어봉 세트인데요. 오늘 작업은 쇼 타입으로 작업을 했으며 다이얼도 아예 분해하고 새롭게 만든 제품들, 시동 버튼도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문양이 바뀌는 깔롱진 친구로 바뀌었으며 시동 걸어주시면 얘는 오삼공이라서 아주 스무스하게 켜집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준 다음에 내려주시면 드라이브, 올려주시면 중립, 한 번 더 버튼 눌러주고 올려주시면 후진, 하단에 P 버튼 눌러주시면 파킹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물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이얼도 마찬가지로 분해 후 새롭게 만드는 방식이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시는 기능은 아니지만 검색에서 이 정도로 터치 센서까지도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완성도 자체가 그만큼 더 높다. 그리고 마지막은 핸들인데 기존에 있던 순정 에어백 및 버튼을 그대로 사용하는 이식을 하는 제품으로 진행했고요. 물론 요게 가능한 점은 잠시 후에 작업기를 보시겠지만 이런 에어백 모양이나 버튼 모양, 오늘 튜닝한 핸들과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물론 페이스리프트 이전 차량들도 요거랑 비슷한 모양이 들어가서 버튼, 에어백 살릴 수 있지만 대부분 럭셔리와 똑같은 디자인을 갖고 있는 일반 핸들은 아예 일 대일로 교체를 하셔야 된다. 오늘처럼 요 핸들 부속 이식을 통해서 쓸 거 쓰고 바꿀 거 바꾸고 이러한 작업 시간은 한 시간 반 넉넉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핸들만 일 대일로 바꿔버린다 하시는 경우에는 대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그렇게 소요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보시면 리얼 카본 소재랑 삼색 스티치, 카본 패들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하다못해 상단에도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네이버 카페 팀메인에 제가 올려놓은 게시글 보시면 이런 스티치 색상, 스티치 모양, 이런 Y자 커버 소재, 색상, 이런 가운데 포인트, 기타 등등 커스텀 할 수 있는 품목들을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카페 회원가입하시고 원하시는 핸들 디자인, 스티치 색상, 이런 커버 색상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주문 제작 후 장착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나가는 번호로 차종 연식, 현재 핸들 사진 첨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M버튼은 살릴 수도 있고 안 살릴 수도 있는데 살리시게 되면 스포츠, 에코 이러한 주행 모드 변경 버튼으로 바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 이 차량에서 제일 많이 하시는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 이후 차량이라 아이디 세븐 버전이라서 안드로이드 모니터는 안되지만 ambient 스피커 커버 세트, 안전벨트 ambient, 기어 패널 ambient, 기타 등등 이 차량에 대한 작업은 거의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나 여기 나가는 번호로 사전에 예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이고 작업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얘는 배선도 안 쓰잖아요.
틀면 안 될까?
응. 새거 많을 거야. 아니.